애플의 아이폰 15 프로가 새로운 모습으로 공개를 시작을 하였는데요. 아참, 빠르게 아이폰 실시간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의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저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애플 공홈 기준으로 보면 제가 선택한 모델은 220만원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죠. 저는 매년 아이폰을 사용했기에 이번에 보상으로 구입하려고 알아봤습니다. 나름 중고 가격보다 살짝 낮은 금액에 매입을 해가며 100만원대 구입은 가능하더군요. 다만 10월 사전 예약 때 정각에 진행해도 1차에 받을 수가 없었죠. 용량은 총 4가지로 나누어집니다. 128GB, 256GB, 512GB, 1TB로 출고가는 154만원, 190만원, 200만원, 230만원으로 150만원부터 시작하여 230만원까지 용량별마다 가격 차이가 꽤 있습니다. 한편 제가 알려드리는 사이트에서는 각 통신사별로 아이폰 15 지원 금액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넉넉하다면 시세표 확인하여 직접 방문하여 더 나은 할인이나 사은품 혜택 등을 꼼꼼하게 비교해보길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 우리 동네 외에 옆 동네도 방문해보면서 비교하고 나서 나름 저렴하게 구입했기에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애플 관련 실시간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의 링크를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